라우타로와 찰하놀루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나? 클럽 월드컵 인테르 대 플루미넨시 0대2 패배 직후
라우타로, 마음이 없으면 떠나라.
여기 있고 싶지 않은 사람은 떠나야 한다. 시즌이 길고 힘들었고 우리는 무관으로 끝났다. 정상에 머무르고 타이틀을 두고 싸우려면 간절함이 있어야 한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지 않은 장면이 많았다. 나는 주장이고 팀의 리더이다. 중요한 트로피를 위해 계속 싸우고 싶다면 남고 아니면 떠나라.
인테르 CEO 마로타, 그건 찰하놀루이다.
그가 찰하놀루를 지칭한 것이라고 생각한다. 일부 추측과 진실을 강조했으며 그의 입장에 공감한다. 이적 시장은 열렸으며 입장 정리가 필요하다.
찰하놀루, 진정한 리더는 범인을 찾지 않는다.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 당한 부상 이후 훈련 도중 전혀 다른 부위에 근육 파열 부상을 입었다. 이번 대회에 출전할 수 없던 건 순전히 그것 때문이다. 다른 이유는 없다. 나는 항상 책임을 지려 했고 고통 속에서도 뛰었고 어려운 순간에 앞장서왔다. 나는 이 클럽을 배신한 적이 없다. 인테르에서 행복하지 않다고 말한 적도 없다.
전화 통화로 각자 입장 정리.
완전한 화해라기보다는 입장 정리에 가까웠다. 여전히 견해차는 남아있지만 서로에게 발언의 배경과 의도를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알려졌다. 찰하놀루는 인테르 잔류 가능성이 낮아지고 있으며 구단은 그의 대체자까지 물색 중이다.
야, 차룰로 한판 뜨고 풀어라.
심수창, 조인성 짤 같은 건 못 보려나.